성북정보도서관은 이천이 년 성북구에서 가장 먼저 문을 연 성북구 대표 도서관으로 내년이면 벌써 스무 살이 됩니다. 성북구에서 가장 크고 가장 많은 자료를 소장하고 있고 어린이 자료실, 종합자료실, 매직정보센터와 다문화 자료실로 구성되어 있고 각 자료실과 로비에서는 매월 컬렉션 전시가 진행 중입니다. 도서관에는 천장산 우화극장과 꿈자람 어린이 미술관이 있어 다양한 공연과 전시를 즐길 수 있으며 지역 주민들과 함께 히히살롱이라는 마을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지역의 공론장인 마을인 수다가 매년 열립니다. 또한 지역에서 활동하는 예술가 및 예술단체들과 긴밀한 소통을 통해 일대일 맞춤한 정보를 제공하는 리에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지역 주민과 함께 다양한 경험과 활동이 일어나는 성북정보도서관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.